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공을 아예 놓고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한 경기라도 나갈 수 있으면 하는 생각으로 또 한 경기라도 더 팬분들에게 마운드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라도 마지막 경기까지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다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그건 제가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렸듯이 충분히 단장님, 사장님과 상의를 할 것이고요. 그런 기회가 된다고 하면 저 역시도 당장에는 아니지만 제가 많이 공부하고 코치가 됐을 때 또는 감독이 됐을 때 이런 준비가 됐다고 생각이 됐을 때는 제가 하고 싶은 생각이 그때 가서 좀 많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직까지도 선수들하고 호흡하는 게 좋기 때문에 또 저는 뭐 운이 좋게 그래도 다양한 리그에서 경험을 쌓았던 것들을 좀 후배 선수들에게 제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면 좀 많이 얘기를 해주고 싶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공부 많이 하고 준비가 되면은 그때 가서는 뭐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마지막 공이라고 하면 그냥 어떤 순간보다도 매 경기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는 공이 가장 생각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그 공으로 인해서 오늘 하루 또는 뭐 한국 시리즈라든지 이 경기를 마무리 짓는 공이 가장 저에게는 뜻깊은 공인 것 같아요. 어떤 상황이든지 매 경기마다. 그리고 선동열 감독님 같은 경우는 제가 먼저 이틀 전에 전화를 드렸고 큰 결정을 했다라고 하시면서 아까 단장님도 그렇듯이 축하를 해주셨는데 그러면서 정말 제가 존경하고 정말 롤 모델로 삼았던 분에게 은퇴를 축하받는다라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, 아, 그래도 조금은 야구 선수로서 잘했구나 스스로가 그런 생각을 갖게끔 일단 선동열 감독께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고 선동열 감독 같은 경우는 뭐 앞으로 야구 이제 후배들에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라라는 조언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. 뭐 팬분들에게 받은 사랑으로 치면 정말 뭐 21점 만점에 21점 주고 싶은데 뭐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치면 21점 만점에 20점 주고 싶습니다. 나머지 1점은 이 제2의 인생에서 좀 찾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